경남아파트 진출입로 공사하는 현장인데요. 여기가 아까 본 게 여기 쪽에, 이쪽에 이제 일영철교 쪽에서 들어오는 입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어지는 길입니다. 이게 축대도 여기 쌓고, 여기 지금 건축 자재들이 엄청 나와 있어요. 공사 여기 축대 쌓느라고 이렇게 하고, 여기 어제 오늘 비 와가지고 여기가 그래도 펌프로다 물을 많이 빼냈네요. 축대 쌓고 길 넓히고 해가지고 이제 여기를 이렇게 쭉 해가지고 공사하는 현장입니다. 이렇게 쭉 공사해가지고 여기 철근 자재들 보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보이는 경남 아파트로다가 쭉 길이 연결되는 겁니다. 요 길에 들어가게 좌회전 저 차 가는 쪽으로 따라가면은 여기 일영 건널목이 나오죠. 여기 건널목이 나오고, 아무튼 이쪽이 지금 공사가 한창입니다. 여기가 경남아파트 진출로 공사 중이네요. 여기 집안채 있던 거 다 허물었고 여기 길을 닦아야 되는데, 여기가 바로 이제 푸른옥 아파트, 푸른옥마을 아파트, 여긴 또 바로 입구입니다. 여기가 입구인데 그 옆으로다가 이렇게 바로 이게 경남 아파트 진출로가 여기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저 앞에 푸른빛 성광교회 앞으로 해가지고 길이 쭉 해서 이렇게 돌아서 저기 이렇게 돌아서 저기 아파트 쪽으로 이렇게 가는 길입니다. 지금 이렇게 조성하고 있는데, 역시 이제 장마로 인해서 이렇게 지금 준비는 하고 있지만 아직 확실하게 길을 제대로 닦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증축하고 있는 삼상초등학교 건물입니다. 거의 다 졌네요. 실내 공사하고 주변 정리만 하면 될 것 같네요.